나는 막중한 임무를 띠고 동료들의 환호를 받으며 부산에 간다. 부산으로 가기 위해 서울역에 도착했고 이제 열차에 몸을 싣기만 하면 부산에 대한 사명감을 마음껏 펼칠 수 있을 것이다.
부산이 집인데
부산은 부산 사는데
부산에 편입
편입
서울로 유학 가야 편입 성공하나요?
왜 부산에서 부산에서 수 있는 편입학원이 왜 부산에 없어요?
부산에도 편입학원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나는 오늘도 회의를 한다. 부산에 김영편입이 왜 생겨야 하는지, 얼마나 학생들이 부산을 원하고 있는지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중이다. 따라서 우리는 부산에 가야 합니다. 내가 김영편입 피엘씨 부산을 개원하러 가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부산에 있는 대학수 스물일곱 개, 부산에 있는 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 수 이십사만 삼천이백사십오 명, 부산 설명회 신청자 수 이천십팔 년 삼천팔백구십오 명.
부산에서 강남 편입 유학을 가려면 학원비 영어 사십사만 원, 수학 이십이만 원, 고시원 오십만 원, 특강을 들으면 오만 원 추가. 밥도 먹어야 하는데 점심 저녁만 먹어도 일 일 만 사천 원. 한 달 최하 금액이 약 백오십만 원? 거기에 복습 인강을 듣고 싶으니 팔십만 원 추가.
나는 오늘도 고민한다. 서울에 있는 편입학원에 다니고 싶지만 유학 비용이 부담스러운 학생들이 있어서, 서울에 있는 학원이 너무 멀어서 선뜻 선택하지 못하는 학생의 고민을 이해하기 때문에 부산에 김영편입이 생긴다면 고시원비 못해도 한 달 오십만 원 절감, 식비 한 달 기준 약 사십이만 원 절감, 교통비 적어도 한 달 이십만 원 이상 절감, 무려 백십만 원 이상 비용 절감. 부산, 부산, 부산! 나는 오늘도 회의를 한다. 부산 학생들이 편입하고자 하는 대학교는 어디인지, 목표 대학 합격을 위해 어떤 커리큘럼으로 구성을 해야 할지, 어떤 도움을 더 줄 수 있을지. 나는 피엘씨 학원 설립이 한창인 현장에 나와 있다. 따스하게 비치는 햇살, 그곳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 아, 행복하다. 최고의 학습 공간을 만들기 위한 나의 열정으로 이곳은 서울 김영편입만큼 뛰어난 최고의 부산 피엘씨로 탄생할 것이다. 그래, 부산에서 나를 기다리는 너희를 위해 나는 못할 것이 없다. 사장실에 있는 김영편입 비법서를 가져오기 위해 모든 행동은 깃털처럼 가볍고 낮은 보폭으로 침투한다. 아, 눈부셔. 빛나는 이 책이 편입 합격생 일 위 김영편입의 비법이 담긴 비법서인가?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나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부산에 왔다. 김영편입 피엘씨 부산을 기다리는 학생들이여, 조금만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